그때도 저 노란 트로피 천소진. 그때도 저
됐어요, 정리요?
김 좀 올려.
넌 나한테 졌어, 하은별. 니네 아빠도 석훈이도 청하였을 때 대상도 전부 다 내 거야. <laughs> 아, 왜 이렇게 안 웃어?
방금 마음에 들었어. 너무 착하게 웃는 거 아니야?
네?
너무 착하게 웃는 거 아니야?
그쵸. 아프게 웃는 법을 모르는 눈. <laughs> 맨날 웃고. 전부 다 내 거야. 너무 날카로워. 좀 갈고 싶은데.
옆에서 이렇게 끝나는 느낌으로. 그래서 그지, 정면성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여기를 대는
아. 이렇게.
더, 더 안쪽으로 와야 돼.
이렇게.
네.
아니. 이렇게.
둘, 컷!
컷! 컷! 커트! 가볼게요. 레디.
레디.
액션! 컷!
컷!
좋았어요.
메이킹이야, 말을 해.
아니, 드레스 입는 때마다 온도가 떨어져. 영하예요.
영하, 영하, 영하 십오 도? 체감, 체감 십오 도?
추워 봐야지. 지연아, 춥지 밖에?
아니, 저는 지금 괜찮아요.
어, 괜찮아? 네. 어, 진짜로?
아, 지금 더 입어. 핫팩 한 열다섯 개 붙였어.
그러니까. 좀 더 있어 봐야지. 이십 대와 사십 대.
만화 같아.
어,
저요? 저는 괜찮습니다. <laughs> 머리 새로운 장식품을 달았어요. 유행을 선도하기 위해. <laughs> 그러니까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나 어제 집에 있는데 계속 얘 생각이 나는 거야. 아, 얘 얼마나 추울까. 어, 진짜 입 돌아가는 거 아닌가. 원래 바닥에 누워있는 게 제일 춥거든. 진짜로. 바닥에 누워있는 게.
그래도 오늘 껴안아 주셔서.
그래, 오늘 내가 힘껏 껴안아 줄게.
사진 찍고. 아까부터 언니가 너랑 셀카 찍고 싶댔어. 너의 그 아이템이 너무 좀.
네, 지금처럼 갈게요. 괜찮아.
끝도 없이 나오고 있어.
이건 뭐라는 줄 알아? 아우, 손 시려우시겠다. 역시 메이킹은 에스비에스죠.
삼 년.
추우나 더우나. 난 메이킹은 에스비에스 거만 봐. 제일 재밌어.
안 그러면 내가
맞아.
당장! 경호 폐쇄해요. 경찰 올 때까지. 어? 여기 있는 사람 아무도 못 나오게 막아.
아!
오케이, 좋았어요.
다 오케이고요.
박시현이 끄덕끄덕하는 파트가 아까 안 써놨거든. 똑같이 하고.
뭐 이런 데 좀 될 거 없어. 뭐 오래 뭐 있으려나?
준아 최단 나오니 여기?
어. 드레스가 잘 안 보이니까.
아, 안에?
어.
안에 엄청
아, 그래도 저거 맨바닥이라서.
아. 아! 어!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아. 루나야, 루나야, 너 좀 봐봐, 왜 이러고 있어? 루나야, 어, 어, 루나야, 어, 엄마 무서워, 눈 좀 떠봐, 왜 이래, 루나야?
로나 왜 이래? 어?
어, 인천 어떻게 좀 해봐, 로나 왜 이러는 거야?
아! 아! 잠시만요, 그대로 잠시만!
네.
이 바라보고 순간
당 충전을 하라. 그래서 어제보다 오늘이 좀 낫지? 음. 어제 더 고생했지?
다들 바람을 막아주셔서 모여있으니까.
오늘은 그 바람이 많이 없었어. 다행이야.
신선이 왔어?
오고 있어.